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일 새벽입니다. 전원책입니다. 헌법재판소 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 선고가 사월 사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어제 그게 톱뉴스였죠. 지난해 십이월 십사일 탄핵소추안이 국회를 통과한 지, 그러니까 두 번째 탄핵소추안입니다. 그게 국회를 통과한 지 백십일 일 만이며 이월 이십오일 변론이 종결된 지 삼십팔 일 만입니다. 선고 장면은 실시간으로 중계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반인 방청도 허용이 돼서 숫자는 이십 석 정도로 적지만 그래도 일반인이 볼 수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일 일 취재진에게 밝힌 내용이 이렇습니다. 사월 사일 오전 열한 시 헌법재판소 대심판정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심판 사건 선고를 진행한다. 방송사의 생중계와 일반인 방청이 허용된다. 이 선고에서 재판관 여덟 명 중에 여섯 명 이상이 탄핵을 찬성하면 뭐 다들 아시겠지만 윤 대통령이 즉시 파면이 됩니다. 그런데 그가나 각하가 선고되면 어느 쪽이든 윤 대통령은 곧바로 업무에 복귀합니다. 만약, 만약 말입니다. 이 헌법재판소가 윤 대통령의 파면을 결정한다면 헌법에 따라 육십 일 이내에 대통령 선거가 실시됩니다. 이른바 조기 대선입니다. 이에 따라 유월 첫째 주 이전에 대선이 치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국회가 지난해 십이월 십사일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본회의에서 가결한 뒤 헌법재판소에 접수를 한 뒤로 헌법재판소는 열한 번의 변론을 진행해서 종결한 뒤에 수시로 이 재판관 평의를 열어서 사건을 검토해 왔습니다. 거의 매일 열었다고 하더군요. 당초 이 노무현 박근혜 두 대통령의 탄핵심판 이 전례를 볼 때, 그 사례를 고려를 할 때 윤 대통령의 사건도 이 변론 종결 후 아마도 이 주 정도면 그 안에 선고가 내려질 것이라는 관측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예상과 달리 평의가 길어지면서 이 변론 종결 삼십팔 일 만에 선고하게 됐습니다. 이로 미루어보아 윤 대통령 탄핵소추안은 쟁점마다 이 재판관들 사이에 의견 차이가 컸다고 보아집니다. 더욱이 문형배 재판장의 재판 진행에 있어서 피소주인 윤석열에 대한 방어권이 제대로 보장되지 않았다는 논란이 일었습니다. 특히 형사소송법 준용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 이 논란이 컸죠. 헌재 내부에서도 이를 두고 격론을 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쨌든 헌법재판소가 사월 일일 윤 대통령 탄핵심판 선고를 사월 사일 오전 열한 시에 한다고 공지를 하면서 어제 마지막 판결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제 한 것은 판결입니다. 인용이냐 기각이냐 각하냐, 이 세 의견을 재판관마다 순서대로 발표를 한 겁니다. 말하자면 헌재 내부적으로 윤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서 인용이냐 아니냐를 최종적으로 결론 내렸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사월 이일 오전 열 시에 열리는 마지막 평의회는 선고 절차만 논의를 한다고 합니다. 선고 전까지는 결정문을 다듬을 일만 남은 것입니다. 관리에 따르면 어제 윤 대통령 탄핵 심판 판결은 주심 재판관인 정형식이 먼저 의견을 제시하고, 그리고 최근에 임명된 조한창 정계선 재판관을 시작으로 가장 먼저 임명된 문형배 권한대행과 이미선 재판관이 맨 나중에 의견을 밝히는 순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결정문은 판결 결과에 맞춰 인용기각 각하 등 미리 준비된 원고를 바탕으로 최종 문구를 점검하고 재판관 여덟 명이 모두 서명을 한 후에 최종 확정을 합니다. 어떻든 이번 선고문에는 절차적 쟁점과 실체적 쟁점에 대한 판단이 모두 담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용을 할 경우에는 피청구인인 윤 대통령을 파면할 정도로 중대한 위헌 위법적인 사유인가에 대한 판단이 시킬 것입니다. 만약 절차적 문제로 각하를 한다면 실체적 쟁점이나 위헌 위법의 중대성은 판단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국회 탄핵소추안에서 내란죄를 뺐을 때 그걸 국회로 다시 가져가서 본회의에서 재의결을 하지 않고 그대로 심리를 했다는 것은 절차적으로 굉장히 중대한 흠결이 됩니다. 이 문제 때문에 각하를 주장하는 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 나머지 위헌 위법의 중대성은 판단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결국 모레 사월 사일 대한민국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윤 대통령은 헌법재판소가 탄핵 심판을 인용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즉시 파면이 되고, 그리고 기각 또는 각하하면 즉시 직무에 복귀합니다. 선고 효력은 재판장이 주문을 읽는 시점에 발생합니다. 지난 박근혜 대통령 파면 당시에 헌법재판소는 탄핵 심판 결정문의 선고 날짜와 시간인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열한 시 이십일 분으로 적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결정문의 분 단위까지 기록한 것은 당시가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는 대한민국의 운명과 함께 피소추인 윤석열의 운명도 걸려있지만 또 한편으로 이재명의 운명도 걸려있습니다. 이재명은 그동안 열두 개 범죄로 다섯 개 재판을 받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알고 계시는 이 대장동 게이트, 그리고 백인동 개발비리, 위례 신도시 개발비리, 거기다 성남에프씨 후원금 사건, 아주 이 큰 사건 네 개를 한꺼번에 묶어서 병합을 해서 지금 심리를 하고 있는 것, 그 사건은 아마 앞으로 몇 년이 지나야 선고가 나올 겁니다. 솔직히 그게 특혜라면 특혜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열두 개의 범죄 중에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은 항소심에서 뜻밖의 전부 무죄 선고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엔 그게 오히려 독이 됐습니다. 김인섭이 대법원에서 징역 오 년을 선고받은 알선수재 혐의에서 확정이 되어 있는 사실관계, 쉽게 말해서 김인섭이 청탁으로 백현동 토지의 용도를 자연녹지에서 준주거지로 네 단계 상향했다 하는 그 확정된 사실관계와 전혀 다른 판단을 이번 공직선거법 항소심 재판부가 한 것입니다. 토지용도 올린 거 그 국토부 협박 때문이었다. 그건 의견 표명에 불과하다고 얘기를 했죠. 따라서 이재명으로서는 대법원이 파기자판을 두려워해야 할 처지입니다. 대법원에서 왜 파기자판을 하려 들까요? 만약에 조기 대선이 벌어진다면 대법원으로서는 선거가 있기 전에 피선거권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야 될 사실상의 의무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게다가 이번 위증교사 항소심에서 일 심의 무죄가 그대로 유지될 것인가도 관심사입니다. 그런데 이 위증교사는 마지막 변론을 유월 삼일로 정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 선고가 칠월 초가 되기 때문에 빠르면 뭐 유월 말도 가능하지만 아마도 칠월 초로 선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조기 대선과는 상관이 없는 사건이 될 겁니다. 이 위증교사는 위증을 했다는 김진성이 일 심에서 나 위증했습니다 이러면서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받았는데도 그 위증을 교사한 이재명은 교사를 한 고의가 없었다 하는 해괴한 논리로 김동현 부장판사로부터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과연 그 이상한 논리가 그대로 유지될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이재명을 옥죄는 사건은 수원지방법원 형사합의 십삼 부가 맡고 있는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입니다. 원래 쌍방울 대북송금에 연관된 피고인 두 사람이 재판, 이화영 그리고 김성태 쌍방울 회장이죠. 이 두 사람이 재판을 맡은 재판부는 신진우 부장판사였습니다. 그런데 인사이동이 있었죠. 이재명은 이 사건 재판부에 대한 기피 신청부터 했습니다. 재판부가 예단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피 신청에 대한 각하 결정문을 이재명은 일곱 차례나 수령하지 않아서 지연 전술이라며 손가락질을 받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사건에서 심부름꾼으로 볼 수도 있는 이화영이 일 심에서 징역 구 년 육 개월, 이 심에서는 징역 일 년 십 개월이 깎여서 징역 칠 년 팔 개월이라는 아주 중형을 선고받았는데, 대북송금의 수혜자로 지목받은 이재명 역시 상당한 중형이 예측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번 윤석열 탄핵 심판 선고에서 윤석열의 파면이야말로 이재명이 꿈에서도 그리는 유일한 구명줄인 것입니다. 어떻게 하든 파면이 돼서 조기 대선이 벌어져야만 바로 이 쌍방울 대북송금 재판에서도 벗어날 수 있는 겁니다. 윤석열의 파면으로 조기 대선이 치러진다면 이재명은 대선 출마 기회를 얻을 것이어서 자신의 사법 리스크를 나중에 당선이 되어서 한꺼번에 털어버릴 수 있는 기회였던 것입니다. 사실 이 기회야말로 마지막 기회입니다. 다시는 이런 기회는 없겠죠. 그런데 그 희망이 점차 사라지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민주당이 집요하게 마흔여 개의 헌법재판관 임명을 요구하며 그렇지 않을 경우에 줄 탄핵에다가 심지어 형사처벌까지 거론할 정도로 민주당은 이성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아침에 헌법재판소가 윤 대통령 탄핵심판 선고를 발표한 것입니다. 자, 민주당은 최근 급격하게 이성을 잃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솔직히 민주당은 최근 급격하게 이성을 잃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헌법재판소 내부의 상황을 어느 누구보다도 가장 정확하게 가장 빨리 알 수 있는 곳이 야당인 민주당입니다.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인맥이 있다는 얘기겠죠. 그런 민주당이 꼬리에 불붙은 원숭이 마냥 제 정신을 차리지 못했던 것입니다. 삼십일 일 오전 우원식 주재로 열린 여야 원내대표 회동에서 여야 원내 지도부가 공개 충돌한 것도 그렇습니다. 신경이 날카로워질 대로 날카로워져 있었습니다. 국민의힘 원내대표 권성동과 민주당 원내대표 박찬대가 모두 발언을 마치고 기자들이 국회 의장실을 빠져나가던 중에 박성준 민주당 원내수석이, 그런 원내수석 부대표가 권성동과 고성을 주고받았습니다. 앞선 모두 발언에서 권성동이 민주당을 향해 이성을 상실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마은혁은 헌법체제를 수호할 의지가 없다라며 공개적으로 비난을 쏟아내자 박성준이 이를 문제 삼으면서입니다. 우원식 의장이 그만하시라면서 말리는데 그런데도 설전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기자들이 나가다가 그걸 지켜봤습니다. 이 보도된 내용을 보면 솔직히 말해 민주당 박찬대도 막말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 박찬대는 아직도 비상계엄을 내란과 등치시켰습니다. 비상계엄은 곧 내란이다. 이 박찬대는 국민의힘은 내란에 동조하는 일체의 행위를 중단하고 헌정질서 수호에 적극 협력하기를 촉구한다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민을 향해 총부리를 겨누는 윤석열은 여전히 국민의힘 일 호 당원이다. 이 국민의힘은 윤석열을 징계함으로써 최소한의 책임을 지는 태도를 보이길 바란다. 그러고 보니 요사이 조갑제 선생도 비슷한 말을 하더군요. 그런데 왜 하나같이 윤석열이 국민을 향해 총을 겨눴다고 말하는 것입니까? 계엄에 동원된 군인은 다 합쳐 육백 명도 되지 않았습니다. 선관위까지 간 병력을 다 합해서 말입니다. 그리고 모두 비무장이었습니다. 어떠한 폭력 행위도 없었고 아무도 다치지 않았고 아무도 체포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국민을 향해 총부리를 겨눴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까? 아무리 비유법이지만 지나친 비유입니다. 박찬대는 또 헌법재판소를 향해서는 국민의 신임을 배신하지 말고 헌법과 법률에 따라 즉각 윤석열을 파면하기를 촉구한다라며 헌법재판소의 온전한 구성과 헌정수호를 위해 필요한 조치와 입법을 즉각 추진해야 한다고도 했습니다. 이런 말들은 바로 그 전날 자신들이 밀어붙였던 헌법재판관 임기 연장이라든가, 이 문제도 재미있죠. 헌법재판관들은 연임은 가능하지만 육 년 임기를 연장할 수는 없다고 해석이 됩니다. 어쨌든 이 임기 연장을 민주당은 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권한대행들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을 경우에 형사처벌까지 하겠다는 아주 해괴한 입법을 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 입법에 대한 변명으로 제게는 들렸습니다. 자, 그러자 권성동이 반격에 나섰습니다. 현직 대통령 이름에 대통령 석자 붙이기가 인색한 민주당을 보면서 상대당에 대한 존중이 있는지 의문스럽다. 대통령 직책을 빼고 윤석열이라고 하는 것이 참 듣기 거부하다. 앞으로 범죄 피고인 이재명 대표에게 우리가 이재명이라고 불러도 아무 소리 안 하겠느냐. 솔직히 지금 민주당 의원들 중에 뭐 의원이 아닌 심지어 민주당 당요들까지도 윤석열 뒤에 대통령이라는 직함을 붙여준 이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비상계엄 직후에는 윤석열이 싫라고 했는데 지금 모든 민주당 원들이 윤석열이라고만 합니다. 권성동은 또 민주당 초선 의원들이 마은혁 미임명 시에 한덕수 권한대행 재탄핵을 추진하겠다. 심지어 상탄핵을 하겠다고 그러죠. 그리고 줄탄핵을 하겠다고도 했습니다. 그 재탄핵 추진을 하겠다고 밝힌 데 대해서는 이렇게 따졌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용인이 없으면 과연 가능했겠느냐? 그 초선 의원들 마음대로 했겠느냐? 아니다. 이재명의 용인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한 말입니다. 이러한 조치가 나오면 국민의힘은 목숨을 걸고 막겠다. 다시 권성동은 마은혁 미임명 상황에 대해 이렇게 쏘아붙였습니다.
국회가 추천한 헌법재판관 후보자 세 명을 임명하지 않은 것이 중대한 헌법 위반이 아니라고 헌법재판소가 이미 판단을 내리는데 왜 이렇게 마은혁에 집착하는 것인지 이해할 수가 없다. 마은혁은 대한민국 헌법체제를 수호할 의지가 없는 사람이다. 김문수 장관이 얘기를 했죠. 마은혁은 마르크스 레닌주의자다. 자기가 인민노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마은혁은 마르크스주의자다. 저도 그 말 듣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어쨌든 헌법재판소가 일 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 선고일을 사 일로 지정을 하면서 서로 극단으로 치닫던 여야의 전투도 일시 중단이 되었습니다. 마은혁 임명을 촉구하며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과 최상목 부총리에 대한 상탄핵을 예고를 했던 민주당은 탄핵 추진을 일단 보류하는 모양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윤 대통령이 만약에 파면이 되어버리면 모든 것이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되리 말입니다. 헌법재판소 선고가 더 늦어질 것에 대비해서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 시에 문형배 이미선 헌법재판관 후임자 지명을 요구하겠다던 국민의힘도 이 문제에 대해서 더 이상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민주당 지도부는 사월 일일 오전에 헌법재판소가 탄핵심판 선고기를 공지한 직후에 긴급 비공개 최고위원회를 열고 한덕수 권한대행과 최상목 부총리에 대한 탄핵안 처리를 사실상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조승래 대변인이 회의 직후에 한 말이 이렇습니다. 한덕수 대행에 대해서는 탄핵까지 거론하지 않았다. 기일을 지켜보며 판단하겠다. 연일 마은혁 임명을 촉구하며 상탄핵을 하겠다고 압박을 하던 박찬대도 한 발 물러났습니다. 이 박찬대가 원래는 사월 일일까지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으면 상탄핵을 하겠다, 이렇게 설치됐죠. 박찬대 말이 이렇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과 최상목 부총리에 대한 부분도 깊이 전략적으로 판단해 국민의 마음에 부합하는 결정을 하겠다. 그러나 우원식이 사월 이일과 삼일 국회 본회의 일정을 확정하면서 최상목 부총리에 대한 탄핵 소추안은 오는 이일 본회의에 보고될 예정입니다. 이미 발의를 했으니까 보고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사 시간 이후에 그리고 칠십이 시간 이내 표결을 해야 하는데, 표결에 붙여져야 하는데, 민주당은 당장 삼 일 본회의에서 탄핵안을 표결하지 않고 사 일 헌법재판소 탄핵심판 선고까지 기다린다는 방침입니다.
선고를 봐서 윤 대통령이 파면이 되면 굳이 표결을 하지 않겠다는 거죠. 파면 결정이 나온다면 탄핵안은 표결을 하지 않아 자동 폐기 수순을 밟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국회법에 따르면 탄핵안은 국회 본회의 보고 이후에 칠십이 시간 내에 표결하지 않으면 자동 폐기가 됩니다. 언론에 나온 민주당 지도부의 말이 이렇습니다. 헌법재판소 선고기일이 잡힌 상황에서 상탄핵을 추진할 필요가 없다. 윤 대통령 탄핵안이 인용될 경우 즉각 조기 대선에 집중해야 하지 않겠느냐. 민주당 의원들은 사 일까지 국회에서 비상대기하고 초선 의원들은 여덟 개 조로 나뉘어서 광화문 천막당사에서 철야 농성에 들어가는 등 헌재 선고 전까지 비상대응은 유지한다고 합니다. 절대다수 정당이 이처럼 장외로 나가 광장에 천막당사를 친 것을 우리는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자, 여기에 비해 국민의힘은 솔직히 긴장감이 확 떨어집니다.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이 구속이 되었다가 석방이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국민의힘은 지금 긴장이 싹 풀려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국민의힘은 아까 말씀드린 바처럼 문형배, 이미선 헌법재판관 후임자 지명 논의도 중단할 예정입니다. 당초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재탄핵을 추진하는 데 대한 맞대응 카드로 한 대행에게 대통령 몫인 헌법재판관 두 사람에 대한 후임자 지명을 촉구하면서 헌법재판소 구도를 보수재판관 우위로 바꾼다는 구상이었습니다. 실제 문형배, 이미선이 퇴임을 해버리면 육 인 체제가 되는데 그렇게 되면 사실상 헌재는 법에 의해서 심리를 계속할 수 없습니다. 물론 이진숙 때 가처분이 있는데 그 가처분 효력이 이까지 미칠 수 있는지도 다시 검토를 해봐야 합니다. 그러나 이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선고일이 지정이 되면서 우선은 지금 실익이 없다는 판단입니다. 언론에 나온 국민의힘 원내 지도부의 말이 이렇습니다. 지금은 이슈들에 대한 이런저런 얘기를 하지 않고 탄핵 선고를 차분하게 기다리는 게 맞다. 어쨌든 관심은 헌법재판소 판결 내용입니다. 저는 이미 인용은 물 건너갔다고 여러 차례 공언을 해왔습니다. 만약 인용하려면 윤석열 대통령의 행위가 파면에 이를 정도로 위법해야 하는데, 그러려면 거기에 부합하는 곽종근의 증언과 홍장원의 메모 같은 중요한 증거들이 오염되어 있는 것을 벗어나 증거 능력과 신빙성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헌법재판소는 변론 재개를 하는 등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헌법재판관들 간에 이진숙 선고 당시의 사 대 사 구도가 그대로 유지되는 게 아닌가 하는 게 제 판단입니다. 하긴 마흔여를 임명하려고 저 난리를 치는 걸 보면 혹시 오 대 삼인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무엇보다 각하 의견이나 기각 의견을 내기에 지금 충분한 논거가 있습니다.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행위는 무엇보다도 사법심사의 대상이 되지 않는 통치행위입니다. 그것만 봐도 각하 사유죠. 그리고 탄핵소추안에서 내란죄만 속 빼겠다, 나머지만 심판을 해달라. 그래서 그것도 각하 사유입니다. 국회에서 제 의견을 해야 하니 말입니다. 게다가 윤 대통령은 헌법 수호자로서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에 순응을 했습니다. 그러니 일부 위법이 있다 해도 그것이 대통령을 파면에 이르게 할 정도로 크지 않은 것입니다. 이건 이제 기각 사유겠죠. 저는 오히려 처음부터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행위를 두고 내란죄 프레임을 씌우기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하고 부비트랩을 깔고 기다린 게 아니냐 하는 강한 의구심을 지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란죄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와 검찰이 비상계엄 선포가 있자 말자 앞다투어 윤석열 신병 확보를 자신하면서 비상계엄 선포 이후에 국가를 체제 진영으로 몰아넣었기 때문입니다. 경찰, 검찰, 그리고 특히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을 신병 확보를 하겠다, 이 주장을 공공연히 했습니다. 어쨌든 지금 민주당은 한편으로는 헌법재판소의 인용 결정을 기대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기각 각하 결정이 나왔을 때 타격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민주당 의원에게서 이미 불복 선언이 나왔습니다. 원내대표를 지냈던 사람이죠. 박홍근, 삼 년 전에 원내대표를 지냈습니다. 그 박홍근은 일일 페이스북에서 윤 대통령 탄핵 심판과 관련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윤석열 탄핵이 기각되면 결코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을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과 시민사회단체가 공식 천명해야 한다. 뭐 시민단체라고 하면 촛불행동 같은 단체를 말하는 겁니까? 불의한 선고에 대한 불복 저항 선언으로 위헌 릴레이를 멈춰 세우자. 참 표현도 가지가지입니다. 위헌 릴레이라고 표현합니다. 말하자면 야당 의원이 헌법재판소 판결에 불복을 하자고 한 것입니다. 박홍근은 그러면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마흔여를 지금도 임명하지 않은 것은 누가 봐도 확실한 헌법 위반이자 고의적 헌정 파괴인 동시에 악질적 국정농단이다라고 적었습니다. 참 흉측한 표현을 모두 다 동원을 한 겁니다. 박홍근은 헌법재판소에 불복 릴레이를 하자며 이렇게 선동하기까지 했습니다.
주권자인 국민으로서는 헌재의 불의한 선고에 불복할 수밖에 없다. 헌법수호의 의무를 지닌 국회의원인 저는 더더욱 승복할 수 없다. 그 뒤에 덧붙여 말이 이렇습니다. 이 국민적 불복 저항운동을 미리 공표함으로써 두 대행의 위험천만한 반국가적 위헌 릴레이를 주권자의 힘으로 멈춰 세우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재명의 위증교사 사건 항소심 재판부인 서울고법 형사 삼 부가 사월 이십일 첫 재판을 열기로 했습니다. 이어 유월 삼일 두 번째 공판에서 변론을 마무리합니다. 이재명은 일 심에서 무죄를 받았으니 다툴 것이 없어 시간을 끌 수도 없습니다. 아마 빠르면 유월 말 늦어도 칠월 초에는 위증교사 항소심 선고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은 대법원에 상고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서도 곳곳에 지뢰가 있는 지뢰밭을 걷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재명의 시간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는 정의를 가볍게 여긴 대가를 지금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공인에 대한 마지막 경고가 사필귀정이라면 너무 큰 기대입니까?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